두 점 A와 B, 그리고 그 A점에서부터 선분 AP와 선분 BP의 두 배가 같아지는 점 P의 좌표. 자, 이는 선분 AP와 BP가 2대 1의 비를 갖도록 하는 점 P의 좌표를 물어봤기 때문에 이는 아폴로니우스의 원이죠. 그러면 점 P의 좌표를 x, y로 놓는다면 선분 AP의 길이는 다음과 같이, 선분 BP의 길이는 다음과 같이 x-2의 제곱 플러스 y-6의 제곱으로, 그리고 선분 AP는 2BP를 만족해야 하기 때문에 두 선분의 길이에다가 2를 곱해서 등식으로 만들고요. 양변을 제곱해주면 등호가 사라지고, 그 다음에 괄호를 열어서 다음과 같이 한쪽 변으로 이항해서 정리를 해주고요. 그리고 전체를 3으로 나눠줘야 되겠네요. 그러면 바로 원의 방정식의 일반형이 나타나게 됩니다. 자, 중심의 좌표라고 하는 것은 마이너스 2분의 a, 마이너스 2분의 b, 그리고 반지름 r은 2분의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4c를 통해서 중심의 좌표는 3,8, 그리고 반지름은 2루트 5가 되겠죠. 중심의 좌표가 3,8 그리고 반지름이 2루트 5. 자, 좌표 평면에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기울기가 마이너스 2고 점 A를 지나는 직선, 자, 다음과 같이 표현하고 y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 자, 그럼 이 직선이라고 하는 것은 x절편이 마이너스 1, y절편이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래서 그 x절편을 c라 했고 y절편을 d라고 했습니다. 자, 이때 원 위에 움직이는 점 P와 점 CD로 있는 삼각형의 넓이, 우리가 다음과 같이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삼각형 PCD의 넓이가 최대가 되는 경우는 이 점 P가 바로 이 직선에서부터 수직으로 가장 먼 위치에, 결국은 원의 중심을 지나서, 즉 원의 지름만큼 떨어진 곳에 위치한 점 P가 됩니다. 이 삼각형이 가장 넓이가 큰 삼각형이 되겠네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중심에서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다음과 같이 구하고 거기다 반지름 2루트 5를 더해주면 바로 이 삼각형의 높이가 됩니다. 그래서 삼각형 PCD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선분 CD에다가 5분의 16루트 5 플러스 2루트 5를 더해서 곱해주면 되겠죠. 자, CD는 루트 5가 되고요. 그래서 삼각형 PCD의 넓이는 13이 됩니다.